유아 웃기는 친구야.
피! 아!
근데 말죠? 근데 당신 함부로 건들지 말라고요. 얼만데요, 얼만데? 오케이! 그럼 줄게요. 300. 여러분, 다들 보이세요? 어디를 가나 저희를 바라보는 이 브라운 눈빛들이요. 10년지기 베프생활 청산하고 아이에고 공식 커플이 된 지 6개월째. 이게 저희의 새로운 일상입니다. 유후!
나의 소중한 여자친구 홍연, 평생 너 하나만 바라볼게. 사랑해! 이럴 줄 알았냐?
네? 아, 뭐야, 줬다 뺏는 게 어딨어! 아, 내가 다시 달라고.
기상, 기상! 무슨 고3이 9시까지 퍼질러서냐?
뭐? 9시? 아! 왜 안 깨웠는데?
9살짜리가 19살짜리를 깨워야 해?
아, 몰라.
예찬 형이 밖에서 기다려.
뭐 진짜?
Can never get enough. But then sometimes you're too much. I'm down and I'm up. I know I'm hard to love. I know I'm hard to please. I'm never happy it seems.
완성.
But you put my heart at ease like this is.
예찬 기다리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I know I'm hard to please. But baby, if it
예찬!
안돼. 지금 개 늦었다고.
그렇다고 나 안아줄 시간도 없냐?
그러는 너는? 응? 늦은 주제에 틴트 바를 시간은 있었냐? 뽀뽀하고 싶게.
뭐야?
이제 진짜 빨리 가자.
가자!
Go go!
잘 먹겠습니다.
잠깐 기다려. 사진 하나만 찍고. 됐다. 이제 먹어.
미주공주?
응?
얼른 먹어.
너 요즘 왜 이렇게 쉴 데도 없이 하품이야?
아, 나 어제도 새벽 3시에 잤어.
3시? 너 어제 나한테 10시에 잔다 그랬잖아.
아, 그게 내가 게임 동영상을 딱 잠깐 보고 자려고 했거든. 다들 알고리즘 알지, 알고리즘. 그게 안 나죠. 그래서 늦게 자버렸지 뭐야. <laughs>
설마 500일 이벤트 때문에? 바보 바보 이동이 바보. 아, 그렇다고 새벽에 자면 어떡해. 아이고, 늦게 자서 피곤하겠다. 이거 먹어, 동이 왕자. 이것도 먹어.
맛있어?
아, 맞다. 맞다. 야, 그 정혜진이랑 요즘 연락하는 사람. 야, 아니 걔는 뭐 모델 데뷔하더니 엄청 바빠. 뭐 월클이야 뭐야 이거.
잘 나가서 바쁘신가 보지.
<clears throat> 예찬아, 우리 내일 어디 갈까?
오랜만에 홍대 가든지. 가서 너 저번에 찍고 싶다는 거 찍자.
오, 센스쟁이. 기억력 쩌는데? 너넨 뭐 할 거야?
우리도 다 계획이 있지. 기대할게, 동이 왕자.
우와, 이거 내가 완전 갖고 싶어 하던 건데.
나는 뭐 없어?
아, 이지공주. 아, 당연히 준비했지. 기다려봐. 좀 무거워서 잠깐만. 선량한 핫듀.
<laughs> 아, 장난치지 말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이쪽 스타일은 아니구나. 알았어, 알았어. 손 내밀고 있어봐. 이건 널 향한 내 마음. 그리고 저건 우리의 믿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내가 너한테 항상 주고 싶었던 웃음. 미안. 집에 두고 왔나 봐.
그럴 수 있지. 그럼 편지는?
편지! 편지 내가 썼지. 편지 썼지. 잠깐만. 아, 내가 껴놨는데. 이제 나 잠깐 화장실 좀.
자, 너 몰랐지? 오늘 500일인 거.
사실 그게 이지야.
너 지금 이 상황이 지루해?
아니야, 그게 아니라 진짜 너무 피곤해서.
네가 하는 게 뭐가 있다고 피곤해?
나도 하는 거 있어.
네가? 뭐라는데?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거 하나도 없이 맨날 게임만 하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오늘도 그래. 어떻게 다른 날도 아니고 500일을 까먹을 수 있어?
이지야, 그 내가 잘못하긴.
근데 뭐 피곤해? 너 게임기 사주겠다고 알바했던 건 난데 네가 왜 피곤해? 특별히 하는 것도 없는 네가 오늘이 500일인지도 몰랐던 네가 도대체 왜 피곤하냐고!
저랑 데이트할래요? 매주 금요일 밤 8시 지금은 썸탈 시간. 썸타임즈 많은 시청 바랍니다.
연이 누나 진짜 미쳤다. 연이 누나!
저랑 데이트할래요?
아, 연이 누나!
아, 바빠 죽겠는데 왜?
아, 내 눈!
아, 무거워. 아씨, 좀 오반가? 빨리 주고 다시 해야겠다. 아, 근데 나 부르지 않았어?
아니.
연희 누나라며.
누나 말고 고연이 누나.
아, 걔 왜 나랑 이름이 똑같은 거야. 헷갈리게.
헷갈린다고? 어디서 귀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를.
<gasps> 벌써 왔네? 예찬이랑 좀 놀고 있어? 딱 5분만?
고단하다, 9살 인생.
연희는?
형은 대체 우리 누나 어디가 좋아?
뭘 그런 걸 묻냐?
막상 얘기하려니까 형도 모르겠.
착하고 예쁘고 사랑스럽고 귀엽고 따뜻하고 매력있고.
그만. 제발 그만!
세상에 사랑 관련된 노래가 너무 많아. 그럼 그걸 빼고 노래해볼까? 세상엔 잘 안 보이는 행복이 너무 많아. 사랑보다 행복한 걸 찾을래.
연아, 이제 다 찍은 것 같은데 가자. 덥다. 나 목 더 타겠어.
왜? 좀만 더 찍지. 에휴, 알았어. 가자.
아유, 고딩들 잠깐 스탑.
네?
네?
When I saw you downtown, I started acting like a clown, just to see if you would notice me and maybe get you.
헐, 대박! 유명자 아니에요?
헐, 형, 저 진짜 팬이에요.
고마운데.
와, 실제로 보니까 더 누래.
진짜 개신기하다. 와, 형, 아, 저 사진 한 장만 찍어주면 안 돼요?
사진 내가 사진 찍으려고 지금 내린 게 아니고. 어?
하나, 둘, 셋. 누라니.
아, 근데 앞니가.
이거 오빠 태그해서 인스타에 올려도 돼요?
그래, 뭐 그런 건 뭐 니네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잠깐만. 네. 좀 낮춰봐봐. 눈높이가 좀 안 맞잖아. 좀만 이렇게 나한테 맞춰줘. 좀만 더. 날 내려다보고 있잖아. 좀만 더. 좀 맞는 것 같아. 야, 이거 어떡할 거야? 어? 이거 좀 안 보여? 어?
이게 뭡니까?
이거 좀 안 보여. 지금 스크래치 났잖아. 이거 어떡할 거냐고.
이거 저희가 그런 거예요.
아, 나 미치. 야, 나 지금 이거 촬영 때문에 빨리 가봐야 되니까 이거 수비 어떡할 거야? 어?
저기 오빠, 이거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완전 실수인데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저희 돈도 없고.
형 진짜 유명하고 돈도 많으시잖아. 셀럽인데 한 번.
야, 뭐 유명함 이런 거 다 봐줘야 돼? 어? 내 이런 거 봐주려고 카메라 앞에서 뭐 누런니 자랑 우리는 유아 웃기는 친구야. 아! 피! 아! 피가 왜 나 안 닿는데? 이렇게 안 닿았어? 닿지 않았어.
아니 근데 치지 말죠?
안 쳤다니까.
아니 내 남친 함부로 건들지 말라고요. 그깟 수리비는 어? 줄이면 되잖아요. 얼만데요, 얼만데?
통상 350 정도면 서로 괜찮아. 50 정도는 깎아줄 수 있기도 하고.
오케이! 그럼 줄게요. 300.
이지공주.
나 화장실 좀.
니네 왜 그러냐? 무슨 일 있어?
아, 주말에.
어? 유지 여기서 뭐해? 아, 맞다. 너 동이랑 500일이었다며. 뭐 했어?
선물 뭐 받았어? 너 엄청 기대했잖아.
동희가 무리했더라고. 엄청 맛있는 파스타도 먹고 이벤트도 받고 그랬지. <laughs>
난 미친놈이야.
야, 반대쪽도 때려.
야, 너 어떡하냐?
너 사과는 제대로 했어?
아니, 타이밍을 놓쳐서 못했어.
야, 사과의 타이밍이 어딨어. 미안한 마음 들면 그때 바로 해야지.
아, 나 그럼 이미 망한 거야?
아니야. 아직 안 늦었어. 일단 네가 뭘 잘못했는지 하나하나 정리해서 말해. 네가 정확히 뭘 잘못했는지 알고 있냐 없냐 굉장히 중요하거든. 그리고 그 다음 네 마음이 변치 않았다는 걸 확실하게 표현해줘.
확실하게? 어떻게?
뭐 굳이 나로 예로 들자면 공개적으로 사랑한다고 해주는 거.
공개적으로.
잠시 후 여름방학식이 시작됩니다. 학우분들은 자리에 앉아주시길 바랍니다.
야, 이동희!
어디가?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아이예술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교장 윤민관입니다. 이제 여름방학이니까 적당히 놀기도 하면서 건강한 고등학교 생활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교장 선생님 연설 길어지는 거 싫죠? <laughs> 그럼 더 이상의 긴 말은 생략하고 우리 아이예고의 자랑스러운 스타 오연희 학우의 교가 제창으로 방학식을 마무리.
아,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I woke up this morning and put on a colorful robe.
교가 제창 전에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나왔습니다. 내 사랑! 3학년 1반 연기과 김희재! 나 못난 남자친구 이동이야. 너한테 미안한 게 너무 많아서 잘못한 거 하나하나 사과하려고 여기 나왔어.
500일 이벤트 벌써 했다 하지 않았어? 야, 설마 또 이벤트야?
잘못 첫 번째, 500일 까먹은 거. 잘못 두 번째, 500일 선물은커녕 편지도 안 쓰고 지갑도 안 가지고 나간 거. 멍청이!
진짜 멍청해.
잘못 세 번째, 너 앞에서 자꾸 하품한 거. 와, 지금은 아니.
와, 이거 폐무 걸리면 진짜 조회수 장난 아니겠다.
나는 500일에 500원도 없던 못난 남자친구지만 한 가지만은 분명히 가지고
저건 깨고백이 아니라 공개 망신이잖아.
저 어떡하지? 내려가서 잡아올게.
아, 미쳤어. 너까지 올라가게.
그럼 바로
방송실로 가서 마이크부터 빨리 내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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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널 향한 내 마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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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꾸 소중한 내 여자친구 김희지! 어? 평생 너만 바라볼게. 사랑해!
와씨! 아, 방송실이 어디였더라?
문예찬님 뭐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
쟤 왜 저래?
받아주는 거 아니겠지?
에이, 미쳤냐?
이용주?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공개곡.
내가 너 같은 애를 좋아했다는 게 너무 쪽팔려. 헤어져.
어떡해. 어떡해, 씨. 아, 병원. 많이 아파요?
찾았다.
네?
데이트하고 싶은 남자.
뭐야? 웹예능 제작사에서 널 왜 찾아?
근데 진짜예요? 사귀는 사이?
아.
네, 였다가 헤어졌어요. 지금은 여친 아니고 여사친. 베프 베프. 이제 사람들한테 우리 완벽하게 헤어진 거야.
이제 겨우 너랑 연애하는데 이게 뭐냐?
이것도 연애지.
이게 무슨 연애인데?
비밀연애.
세상에 사랑 관련된 노래가 너무 많아. 그럼 그걸 빼고 노래해볼까? 세상엔 잘 안 보이는 행복이 너무 많아. 사랑보다 행복한 걸 찾을래.